드디어,
쉬어야지.
드디어 우리 어머니께서
쉬어야지.
가지 볶음을 <laughs>
딸기 볶음하고 고추
고추,
쪄야 쪄, 쪄달라면 쪄서 달라고.
고추 무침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랜만에 엄마 찍네 우리. 그지? 오랜만에 찍지?
몰랐지.
기억 안 나지? 언제 찍었는지.
응. 엄마 안 찍으면 안 돼?
<laughs> 이제 그만 찍고 싶어? 어? <laughs> 힘들어? 어?
아니, 아니, 그래.
안, 하지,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엄마.
그래요?
어, 나 억지로 시키는 거 아니야.
그래요?
예.
그러면
이제 아들은 그냥 이제 그냥, 그냥 조용히 살아야지. <laughs> 난 엄마가 건강히 오래오래 더 사는 게 더 좋아. 스트레스 안 받고.
여기요. 이거 네 개 땄어. 내가 하나 찍어 먹으려고.
찍어 먹으려고?
뭐 땄어?
그거 뭐 따오래 세 개.
아, 빨간 고추?
고추 세 개 잘라야지.
만드는 데 쓴대.
어떤 놈은 촌놈으로 남겨줘야지.
음,
이놈 제일 좋네.
음,
찍어 먹는 게.
빨간 고추?
응. 너도 하나 찍어 먹어?
형, 아니, 난 안 찍어 먹어. 난 빨간 고추는 왠지 기분이 <laughs> 이게 더 달다며.
빨간 고추가 더 맛난 것이요. 응, 다들 보겠네. 이봐, 오이 또 땄어.
허허. 음. 엄마 들고 있어봐 한번. 딱 이렇게 나를 보고. 음, 겁나게 크네.
이게 크지?
도둑놈 그걸로 때려잡으면 되겠네. <laughs> 어, 뭔가 무서운데?
아이고, 참말로 좋아. 참말로 좋아, 참말로. 야, 차 따가 벌리는 오빠.
천천히야, 천천히.
칼이랑 거기다 내놓고는.
까지 괜찮아?
응.
그게 세 개 얼마게 엄마?
세 개?
어, 구백 원.
오천 원. 에?
되게 싸지?
참말로 싸네.
어, 구백 몇십 원 했어. 구백 몇십 원.
그래요?
응,
그 적은 거 보면 한,
응. 구백팔십 원인가 했던 것 같아. 되게 싸지?
그래요. 응.
잘 사왔지?
근데 잘 살았네.
사 먹는 것이 싸, 근데.
예.
농사 질라봐, 이거. 에이구. 농사 질라봐.
아,
금방 그래서 노트에다.
줄 없는 노트?
어, 줄 없는 노트. 이거 많거든.
음, 멋있어.
엄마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 엄마 봐봐.
멋있어.
진짜 예쁘지? 나 그리고 <coughs> 이거 엠피쓰리 태길이가 그거 어떻게 누르는 거 새로 눌러갖고 되게 좋아갖고 따라 부르고 흥얼흥얼하고 있어 지금.
음.
진짜 멋있지?
음악 들으면서도 그릴 수 있어?
어, 이거, 이거 이렇게 꽂아놓고 오줌에 넣고 그랬다 이게.
들으면서 그래?
어.
어.
그래서 너, 너 시끄럽까봐 내가 조용조용히 따라 부르는 거야 약간.
어, 아, 시끄럽게 불러도 돼. 내가 다 찍을 거니까.
아, 멋있지?
어.
봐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노트야.
어, 거기, 거기다도 세로로도 그리고 가로로도 그리고 그래.
이거 많이 있어. 어, 옆으로도 이렇게 그리고 세로로 가고 이렇게.
어, 음, 책 만들어, 책.
한, 한, 한 장씩만 그려야 돼. 양면은 안 그려. 이렇게 이쪽으로만 그려.
그러니까 그렇게 그려야지. 책 만들어, 책.
멋있지?
어,
첫 장을 이렇게 그렸어.
음, 멋있어. <laughs> 백호봐, 엄마.
여기나 찍고 가, 보시기.
어? 어, 맞다. 여기 찍어야지.
그래, 가지나무 그런 곳이나 찍어야지.
<laughs> 어, 정신이 딴 데 팔렸어, 내가. 오랜만에 먹지, 이거, 엄마.
응.
거의, 거의, 거의 안 해 먹었지?
많이 먹었지? 그럼.
한, 한 일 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뭐가 떨어졌어.
고추.
고추가 다이, 다이빙했어.
가지나물은 참 그렇게 안 먹었어.
이게 많이는 안 해 먹는데 가끔 해 먹었잖아.
응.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이거는.
이것은 쪄서도 먹을 수 있고, 쪄서 무쳐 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볶아서도 무쳐 먹을 수 있고, 근데
음, 음. 엄마는 어떤 게 더 맛있어?
볶아 먹는 놈이 더 맛있어.
어, 그러면, 맞아, 우리는 자주 볶아 먹었지. 쪄 먹는 거는 별로. 가지가 엄청 크네.
응.
어? 팔찌 찾았네.
응. 배다리다 놨었어.
음, 배다리,
응. 배다리.
배다리.
뭐라고냐?
서랍?
서랍이라고.
<laughs> 옛날 말로는 빼다리.
배다리.
빼다리.
빼다리. 정지.
에이, 여기다가 해서는 안 되겠네.
왜? 너무 좀만 해.
큰 데다.
좀 남겨놔.
그럼 하나 당길까?
하나 남겨.
저기 또 하나 있은 게, 저기 저 바깥에 하나 있거든.
어, 어, 나중에 또 해먹게.
요만한 또. 응, 그래갖다 그럼 하나 당겨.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래야겠네.
응.
너무나 냄비가.
어차피 뭐 많이 해도 마늘 사와야지. 마늘 거의 떨어졌지?
있어, 저녁, 저녁인데. 파도 이제 하나 남았대.
아, 파도? 파도 사야겠네.
파도 하나 남았대. 아, 우선 저거 파, 여기 뽑아 먹으려면 조금 있어. 여기, 요거 거시기.
뽑아 먹을 놈이 있어? 화분에?
응.
빨간 고추도 들어가?
응.
보기 좋으라고?
없어. 응. 없으면 많은데, 있은 게.
있은 게 그냥 보기 좋으라고?
응. 없으면 많은데.
이제, 이제 엄마 그 당근은 일 년짜리 당근은 다 먹었어?
없어.
<laughs> 드디어 다 먹었어?
<laughs> 없어. 응. 없어. 고추 땄어, 내가.
음, 이건 이제 고추 쪄서 무칠 거니?
잔 놈은 이렇게 그냥 놓고, 이렇게 좁게 큰 놈은 이렇게, 음, 반지로 쪼개야 해.
음. 반절로 쪼개? 큰 놈은
응. 자잘한 놈은 그냥 해도 해.
그냥 넣고.
응. 그냥 해도 해. 이런 놈은 그냥 놔도 돼.
음, 상추도 다 씻었어?
응.
음.
저녁 비벼 먹어요.
그리고 밀가루, 밀가루를 묻혀?
응. 이제 응.
언제 묻혀 밀가루는?
이거 다 씹어 혼자 거기다 저기다.
소금? 맛소금이야?
응.
형 노래 부르는 소린가?
응?
형 노래 부르는 소리야?
큰가 뭐?
잠깐만 살짝 찍고 올게, 엄마.
응?
노래 부르는 거 한번 찍어보고 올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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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좋아. 뭐야?
<laughs>
찍고 있었다.
아니야, 그냥 찍은 거야.
아, 나
<laughs>
왜 놀래?
어, 놀래. 몰래 찍었더니.
성 노래 잘 불러.
응? 움찔하는데 본인 입으로는?
안 그래요. 잘해.
잘해?
그럼. 성 노래 잘해요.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이 노래 부르고 있던데.
그래? 응. 좋지. 노래 잘 불러, 성아.
언제 들어봤어 엄마는?
그지 뭐.
예전에? 어, 학, 학생 때?
어, 잘해. 나 먹을 것 같으면 이거 안 넣어.
이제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지?
응, 응.
예쁘게 보여주려고?
어머, 이쁘게 해서 먹여야지.
음.
자기네들이 해서 먹으려면.
얘는 고추, 얘는 가지에 들어갈 거.
자기네들이서 먹으려면 이쁘게 해서 먹여야지. 내가.
또 이쁜 접, 이쁜 접시 꺼내는 거야?
응.
<laughs> 숨겨둔 이쁜 접시.
있은 게 있잖여.
음, 음,
없으면 못하지만 있은 게. 다 썰었지? 썰기는 써는 것은 다 썰었지?
음. 물엿도 들어가?
조금만 더 줘.
음. 소금, 소금 좀 뿌려놨지?
응. 간장도 조금 더 해야.
간장? 진간장 좀 넣고 기름 좀 둘러주고.
물엿 좀 넣고. 물엿 없으면 설탕 넣어도 되지, 엄마.
응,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물엿은 굳이?
응.
근데 물엿 많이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거기도 맛소금 나?
응. 이따 무칠 때 간장으로 무치는지 썰 때 무자야 골고루.
음.
밀가루가 있나?
있어.
밀가루가 있어요.
밀가루 이렇게 뿌려?
응. 너무나 밀가루가 많이 묻으면 응, 살짝, 응, 살짝만.
어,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묻을 정도로. 응, 응.
그냥 쪄서 그냥 무쳐 먹어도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하고 쪄? 자, 이제. 내가 불 줄여놨어. 마늘 넣고.
마늘도 넣어야지.
응. 불 켜, 켜, 엄마. 내가 줄여놨어. 간 맞아?
뭔가 물엿이 들어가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자, 더 넣어?
물엿을 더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난.
에이, 안 좋아.
안 좋아?
봐봐, 너희들이 간, 이렇게 참기름 많이 넣는데.
더 달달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그래?
어. 물엿 좀 더 넣어보죠, 뭐.
그럼 설탕을 좀 넣자.
설탕?
응.
설탕보다 물엿이 맛있대.
물이 많은데.
아, 설탕하고 물엿은 물이 들어있나?
그럼 입에서 물이,
그러면, 그러면, 그럼 설탕을 넣을까?
물이 먹는 것이 어디다 그 사람들은
음.
맛을 모르지. 응? 모양만 보면 되지.
<laughs> 그지. 아, 이제 야채다? 파는 나중에 넣어?
같이 넣어.
같이다? 아, 저기다 또 넣으려고?
쉬워. 이런 것은 금방 손이 좋은 게.
이게, 이거는 뭐 그냥 금방 뚝딱 되네.
응. 쉬워. 응. 그럼 됐잖아.
음.
다 익었잖아, 벌써.
꺼도 돼?
응, 아니, 조금 더 쪄도, 응, 더 쪄.
조금 더?
내가 이것을 너무나 얍지게 썰었구만.
아, 가지를?
듬벙듬벙 썰, 응. 듬벙듬벙 썰어서.
이게 확 줄어드네.
응, 빡 썰어져. 이거 내가 처음이야.
원래는 큼, 큼직큼직하게.
그만할까? 그만해도 되겠지?
응, 그만해도 되겠는데?
응, 끓여야지.
하나 먹어봐야겠다.
먹어봐. 먹어보세요. 밥이랑 먹으면 괜찮을 거예요.
응. 짭짤해. 응, 밥이랑 먹으면 딱 될 것 같아.
밥이랑 먹으면 괜찮아.
얘는 얼마나 쪄?
이것도, 이것도 금방 쪄져?
어, 뭔가 매운 내 난다. 찌니까.
응.
매운 고추도 있나 보다.
그치. 매운 고추도 있지.
음.
이런, 이런 쪼개서 놨어, 내가.
매운 내 나.
이렇게 해서 잡수세요.
잡수세요.
이제 간장은 넣고 잡으면 넣고, 그냥 맛소금 넣고 하고 잡으면 하고 마음대로 해는 거야.
가지 볶음이에요. 간단하네.
간단해요.
응.
뭐 애론지 알았어?
음, 난 뭔가, 뭔가 특별한 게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이게 이것도 간단하지.
음, 파도 넣어?
응.
파도 쪄?
파도 이렇게 살짝 유치한 게.
살짝? 음. 전에 열렸던 게 더 크지 않아?
응, 그놈이 더 커.
그놈이 더 컸지?
응.
야, 그런 게 신기하네. 쬐까는 게 어떻게 커지나.
쭉쭉 뻗어갖고 이렇게.
그니까.
됐어.
됐어? 음, 살짝만 쪄주면 되는 거지?
응, 살짝만 더.
뜨거, 엄마. 속 뜨거, 뭐. 에헤이.
이렇게 하는 것이요.
음. 그리고 무쳐?
응.
마늘 넣고,
양념간장.
양념간장 그때 만들어 놓은 거야?
응.
양념간장 넣고,
기름도.
참기름이나 들기름 넣고, 끝?
참기름 넣었어요. 들기름 안 넣고 더 맛나게 하니라고.
음, 끝이야?
응. 이렇게 해서 먹으면 참 맛나.
음,
졸이 먹어도 또.
음, 음, 냄새가 좋네.
이 조금 매운 놈 섞어줘야 맛나.
음, 아까 근데 좀 매콤한 냄새가 났어.
응. 그냥 안 매운 놈 안 하면은 흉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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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좋네.
좋지?
짠다, 신기하.
응, 괜찮아.
괜찮아?
응, 맛있어. 응, 맛있어. 가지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맞나?
응. 가지보다 멋있, 맛있어 더.
그냥 반찬 두 가지 생겼네.
음. 뚝딱.
엄마 하는 것은 다 뚝딱이다.
엄마 하는 것은 쉽지.
응, 응, 응.
그렇게 어렵지 않지.
누구든 해먹을 수 있잖냐.
막, 막, 뭐 대단한 기술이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럼 누구든 해먹어, 누구든지.
엄마 하는 것은.
누구든 해먹을 수 있어.
가지볶음과 콩나물, 아니, 콩나물이라네.
<laughs> 고추.
고추 찜 무침. 고추 찜 무침, 그지? 맛있어 보여. 엄마도 하나 먹어봐.
맞나? 내가 먹어봤어?
먹어봤어? 한 번 더 먹어봐야지.
엄마는 상추질을 해야지.
음, 맛있다.
두 가지 있지? 금방.
음, 음. 뚝딱!
뚝딱 금방.
가지 볶음, 고추찜 무침 완성.
뚝딱.
뚝딱 완성.
이제 이런 것은 안 찍어도 되지.
아, 그건 이제 안 찍어도 되지, 참. <laughs>
어디에 찍어 이런 것은 우리 먹는 거.
자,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지 볶음과 고추찜 무침 둘 다 간단하기 때문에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그래요.
끝!
끝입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
잘 잡수세요. 보고 많이.
여기 보고 한번 웃어주세요. <laughs>